대학교 기숙사 비용을 말씀드리자면 가장 저렴한 게 주당 97파운드부터입니다.
드몽포트 대학교 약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고 싶어요. Art and design으로는 한국에서 인지도가 높아요. 숨어있는 좋은 약대들이 있거든요, 영국에. 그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해요.
드몽포트 약대가 100년 넘은 거 아세요?
아, 그러니까요. 100년이. 드몽포트 대학교 지역이 어디에 있죠?
레스터라고 부르는 런던에서 1시간 북쪽에 있는 도시입니다. 굉장히 문화가 다양하고 젊은 사람들이 많고 안전하고 신식 도시와 historic한 빌딩들이 합쳐져 있는 도시입니다.
네. 레스터 하면 생활비가 저렴하다.
네. 32개 도시 중에 레스터가 26번째로 생활비가 저렴한 도시 중에 하나입니다.
네네. 아,
대학교 기숙사 비용을 말씀드리자면 기숙사가 10개 동이 있는데요. 가장 저렴한 게 주당 97파운드부터입니다.
주당
그러면은 한 달에 맞습니다.
400파운드가 안 돼요. 드몽포트 대학교 한번 소개해 주세요.
네. 종합대학이고요. Art and design으로 가장 많이 알려져 있지만 뭐 비즈니스라든지 뭐 엔지니어링이라든지 약대와 뭐 cosmetic science 이런 걸로도 꽤 유명한 학교예요. 모든 전공에 취업률이 높은 대학으로 유명합니다.
드몽포트 대학교는 러셀 그룹 학교는 아니에요. 하지만 연구가 또 없는 것도 아니에요. MSc 리서치 전공도 있고요. Clinical pharmacy 과정도 있어요. 석사에.
맞아요. 네.
기본적으로 취업이 정말로 support가 좋아요. 드몽포트 대학교 3학년 학생을 제가 올해 초에 만났어요. 근데 그 친구가 3학년이면 이제 파운데이션 training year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네.
내년이에요.
네.
레스터 지역에서 파운데이션 training year를 걱정하지 않더라고요. 학생 숫자보다 자리가 더 많다고 해요.
아하.
현지에서 파운데이션 트레이닝 하기에도 정말 friendly하다. 1월에 가서 약대 교수님들을 또 만나봤잖아요. 굉장히 친절했어요.
대학교 전체의 20%가 international 학생들이고요.
네네.
Pharmacy 학생들이 공부하게 될 International College 같은 경우에 영국 전체에서 가장 큰 international college입니다.
그 말은 우리만 모른다는 얘기야. 전 세계 사람들은 알고.
맞습니다.
드몽포트 대학교만의 특별한 프로그램 있잖아요. DMU Global.
매해 학생들에게 400파운드를 지불해 주면서 해외로 나가서 수학여행을 할 수 있게끔 지원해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Academic과 같이 나갑니다.
저는 이게 포인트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사실 이 교수님하고 인간적인 시간을 보내는 건 되게 어려운 거거든요. 흔치 않아요.
그럼요.
예, 작년에 약대 학생은 뉴욕으로 갔더라고요.
대학에서 arrange 해주고 대학교 academic이 그 학부 학생들을 데리고 같이 가서 일주일 동안 하는 활동이기 때문에 정말 정말 이거는 소중한 기회라고 생각해요.
드몽포트 대학교 약대 파운데이션의 장점이 뭔가요?
입학 요건은 저희는 화학을 안 들으셨어도 인터뷰 때 지식만 증명하시면 되고 수학만 들으셔도 지원하실 수 있고 영어 같은 경우에도 저희 자체 시험으로 지원하실 수 있어서 조금 수월한 편입니다.
인터뷰 있잖아요.
파운데이션 마치시고서는 다시 IELTS를 보시거나 인터뷰를 보시는 게 없고요. 한국에서 출국하시기 전에 인터뷰를 보시면 그걸로 끝!
그렇다면 1학년 진학하는 건 좀 어렵지 않을까요?
첫 번째 인터뷰 필요 없고요. IELTS 다시 보실 필요 없고요.
네.
성적 맞추셔야 되지만 60점대 맞추시고요. 영어 점수는 47점만 맞으시면 됩니다. 진학률은 거의 모든 전공 통틀어서 95% 후반대 매해 이루어지고 있고요. 졸업률도 90% 넘는 학생들이 매해 졸업을 해요. 저희 national 약사 exam pass rate 100%였던 적도 있어요.
네.
영국 대학교 중에 4곳만 100%였는데 그중에 드몽포트가 한 곳이었습니다.
중요한 게 우리가 제공하는 장학금들 있잖아요. 그 장학금 또 여기에 저희가 링크를 걸어 놓을 텐데 그 장학금을 모두 받으면 이거보다 저렴한 파운데이션은 없어요. 그런데 약대가 비싸면 크게 의미가 없잖아요.
저희 파운데이션의 학비는 15,995파운드입니다. 본과의 학비는 15,500 정도 합니다. 그래서 본과의 학비도 그렇게 비싸지 않고요. 기숙사 비용은 주당 100파운드 미만으로 비용적인 부담도 상대적으로 적은 학교이고 도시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숨어있는 약대를 자꾸만 학생분들한테 소개해드리려고 하냐면 이런 숨어있는 약대를 알고 다른 약대 선택해도 할 수 없어요, 그거는.
맞아요.
그런데 모르고 선택하고 나중에 알게 되면 너무 아쉽잖아요.
맞아요.
이 드몽포트 대학교 이 컨텐츠 보고 관심 있어진다. 대학교 홈페이지도 보고 비교하고 결정했으면 좋겠습니다.
올해 지금 9월과 1월에는 특히나 가장 큰 장학금을 저희가 받았으니까요. 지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매니저님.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